백일몽 주식회사 현장 탐사팀에 어서오세요.
오늘은 현장 탐사팀이 어떤 멋진 일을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탈모약을 만드는 것 같다고? Oh my God! 사실 백일몽 주식회사에서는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약을 만들 수 있답니다.
말 그대로 마법의 약을 만드는 매직 컴퍼니.
단, 마법의 약을 위해선 마법 재료가 필요해요.
바로 꿈결. 꿈결은 초자연적 현상에서 채집됩니다.
현대 사회에도 초자연적 현상이 발생하는 걸 아시나요?
선풍기를 틀어놓고 밀폐 공간에서 자면 죽는다. 욕을 먹으면 오래 산다. 모두 미신적인 도시전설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이런 도시전설들이 현실로 나타나요.
백일몽 주식회사는 이 도시전설들을 관리하여 꿈결을 채취하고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멋진 마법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용용씨, 꿈결은 회사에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 자원이죠.
그럼요. 항상 필요한데. 과연 누가 꿈결을 모아와 줄까요?
바로 멋진 현장 탐사팀입니다.
용감하고 지혜로운 현장 탐사팀의 활약으로 오늘도 꿈결 수집기가 가득한데요.
그런 꿈결 수집기를 챙겨들고 용감하고 현명하게 어둠으로 진입합시다. 우리 회사의 미래가 당신의 어깨에 달려있어요. 파이팅!
미래가 당신의 어깨에 달려있어요.